일론 머스크와 트럼프를 반대하는 시위에 참여한 한 여성이 인터뷰 진행자와 대화를 나눕니다. 피켓의 한쪽 면에는 트럼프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라는 문구가, 반대쪽 면에는 우크라이나와 민주주의를 구하자라는 문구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눈에 띕니다. 일론 머스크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상당한 재정적 손실을 감수하면서도 우크라이나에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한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진행자는 이 점을 지적하며 그녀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What do you think about Elon Musk giving Starlink to Ukraine?
Well, I don't think he would ever do that.
No, he did.
Oh, he did.
Would you be willing to thank Elon Musk today?
That's an iffy. No, I don't think so.
그녀는 자신이 그토록 지지하는 우크라이나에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를 지원한 사실조차 모른 채로 그저 무작정 일론 머스크를 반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뒤의 대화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He needs to get out of our government. We didn't elect him. He needs to go.
그녀는 일론 머스크가 선출된 인물이 아니라 임명된 인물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현재 머스크가 관여하고 있는 정부 효율 부서는 미국 정부가 불필요한 곳에 얼마나 많은 예산을 낭비해왔는지 그 실태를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 부서를 트럼프의 정치적 도구로 간주하며 예산 삭감과 공공서비스 축소가 사회 안전망을 약화시킨다는 명분으로 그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말대로 비판자들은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선출된 관료가 아니기 때문에 정부 내 중요한 역할을 맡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주장합니다. 진행자는 이 지점을 파고들며 앤서니 파우치 박사를 예로 들었습니다. 파우치 박사 역시 선출되지 않고 임명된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 대응에서 미국 정부 정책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What do you think of Dr. Fauci?
I love Dr. Fauci.
Do you think we elected him?
He was appointed by our president.
그녀의 모순된 답변이 담긴 이 영상을 본 일론 머스크는 멍청이를 찾았다며 한심해했습니다. 여러분은 그녀의 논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